자, 가자. 피팅룸으로 가자. Let's go. 입고 짠 나오기. 첫 번째 의상.
어, 나 괜찮은데?
그러니까 영진아 너무 귀여워.
진짜 예뻐요, 언니.
너 지금 엘에이.
와, 이렇게 와.
모자까지. 어머!
아, 진짜 달라. 감각이 달라.
오, 어, 진짜 달라.
영진이부터 나가. 어.
나 어떤 아니 쌤부터 나가요.
아, 빨리 나가. 영진이 너무 예뻐. 짜잔.
진짜 예뻐.
야, 영진이 모델 같아. 키도 크고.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예뻐.
오, 진짜 예뻐.
양말까지 장난 아니야.
귀여워.
오,
장난 아니야.
오.
장난 아니야.
어, 쌤이 다 골랐어.
넌 네 옷 입고 온 거 아니야?
어.
이런 거에 또 예쁜 그 포즈가 있다고. 잘들 보고 배워. 어, 나 지금 나가. 잠깐만.
서울 도시 여자.
아, 예뻐.
어, 역시 슈퍼스타, 슈퍼스타.
역시
예쁘다.
달라 달라.
어머머머, 어, 예뻐.
어, <laughs> 자기 예쁘대, 자기 예쁘대. 어.
<laughs> 자기 지금 뽐났대, 뽐났대.
실장님 나오세요.
네. 나 도시 여자.
아니 진짜 내가 본 모습 중에 제일 이뻐. 주라라 섹시해.
나 도시 여자.
아니, 화장이랑 이, 이 너무 잘 어울려.
야, 청담동 귀족 부인.
아니, <laughs> 어, 누가 귀족 부인이래.
그래도 힐 신었다, 언니 지금.
그럼.
언니 근데 괜찮네.
맞아, 예뻐.
언니 돈 많아 보여.
이렇게.
달아, 달아. 달아 너무 예뻐.
어, 언니 예뻐요.
아, 나 어색해. <laughs> 괜찮아?
저쪽으로, 저로, 저로. 야, 달아라 너랑 지금 룩이, 어, 하이틴 룩이야.
둘이.
같이 서봐.
<laughs>
포즈를 이런, 이런 식으로 해봐.
아 이렇게 뭐 할 줄 알아야지.
손 이렇게 하고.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주라리, 주라리.
예뻐.
주라라. 아니, 얼굴 그렇게 하지 마.
아이씨.
가방으로 그리고 옷을 너무 가렸어.
어.
그렇지.
그렇지.
잠깐만, 거울에 안 되겠어, 우리.
쌤, 쌤 찍어줘 이거. 쌤 등판 이거.
응, 아, 그렇지.
나.
예쁘다, 예쁘다.
아, 아니 쌤 우리 해주냐고 이거 희생하는 거 봐.
어? 야, 우리 다 같이도 찍자. 언니 일로 와봐. 화사하다, 근데 색깔 이렇게 입으니까.
됐어? 오, 진짜 우리 컬러풀하게.
어, 아까랑 달라.
달라.
달라 달라 달라.
오.
다음 건 진짜 내가 이거 입고 사람들 앞에 갈 수 있다. 그 정도 입어줘야 돼. 어머머머머, 이런 치마 너무 예쁘다.
우리야, 옷 좀 골라줘.
어, 언니 골라줄게.
어.
모르겠어, 나.
쌤한테 알려달라 그래. 쌤 여기 한번 도와주세요. <laughs> 힐에 그럼 이거 뭐, 뭐 신어요, 쌤?
달아? 이거?
어.
양말.
양말?
나는?
양말이 어디 있어요?
난 힐 신어.
너도 양말 신어야 돼, 이거.
양말 무슨 색? <laughs> 다, 이제 다, 다 물어봐.
어.
양말 무슨 색깔?
<laughs>
양말 하얀색.
나는
너도 하얀색.
이렇게 쌤을 신뢰한 적은 처음이야.
나 양말 하얀색.
하얀색, 하얀색.
양말 하얀색 신발은요?
나는?
신발 아까 그거 힐. 어.
난 하얀색?
어. 뭐야, 내 말 안 듣더니 이제는 듣네?
진짜. 무한 신뢰. 아, 쇼핑, 쇼핑은 역시 이효리와 함께.
짜증나. 아, 난 뭘 입지?